어머니 안녕하십니까? 네, 이엠이 학원장 강영민입니다. 네. 저희 매년 중학교 설명회가 있었습니다. 네, 올해는 저희가 중등부 새로 개원을 해서 중등부 학원에서 중등부 설명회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저희 학원 소개 프로그램 안내, 그리고 중학생들이 어떻게 고등학교 가는지, 고교 입시, 그리고 저희 학원의 진짜 목표에 대해서 이 순서대로 오늘 설명회를 진행하게 될 거고요. 설명회에 걸리는 시간은 30분 이내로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어머님들 다 지앤비 학원부터 저희 학생들 보내주셔서 아마 저희 학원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저희 학원은 2010년에 개원해서 그때는 원생이 30명 채 안 됐습니다. 이제 작년에 저희 원생수가 156명까지 이렇게 <laughs> 늘었어요. 그래서 작년에 이때쯤에 저희가 중등 설명을 했었는데 그때 목표가 저희 학원 이제 확장하는 거랑 중등부 시스템을 만드는 거였는데 올해 12월 달에 그 목표를 이뤘습니다. 그래서 내년 목표는 지금 저희 지앤비 초등부처럼 여기 중등부도 학생들이 공부를 잘하고 재밌게 공부하고 그리고 또 이제 학생들이 공부하는 습관이 드는 그런 학원을 만드는 게 올해 목표예요. 네. 지금 중학교 학생들 가장 어머님들이 걱정하시는 부분이 내신 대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내신 평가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요. 저희가 간단하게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학교 성적만으로 내신이 평가되진 않아요. 학교에서 항상 수행평가를 봅니다. 실기평가 같은 수행평가를 보는데요. 수행평가 30%, 지필평가가 70% 이렇게 되고 있어요. 지필평가 같은 경우에도 모든 시험이 객관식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요. 객관식 50%, 그리고 이제 서술형 시험이 50% 이렇게 출제가 되어 있습니다. 서술형 시험도 단순히 그 단답형 주관식이 아니고요. 자기의 경험을 써보거나 그리고 그 본문 속에서 배웠던 문장을 활용해서 자기가 직접 문장을 만들어보는 그런 서술형, 그리고 논술형, 7문장 정도 되는 논술형 시험도 보고 있어요. 수행평가 같은 경우에는 기본 점수가 항상 있고요. 이제 듣기평가랑 각종 과제물이 나오는데 뒤쪽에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서울 지역의 학교들이 어떻게 수행평가를 진행하는지에 대한 간단한 내용인데요. 방학 동안에 과제를 내주시거나 아니면 간단한 독후감을, 영어 독후감을 쓰거나 이런 부분을 하시는데, 우리 학생들 대부분 다 송산중학교 진학하거든요. 송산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항상 매년 똑같습니다. 영어 듣기평가, 교육청에서 주관하는 영어 듣기평가랑 그리고 팝송 암송하는 걸 서술형 평가를 하고 있어요. 수행평가를 하고 있어요. 근데 팝송 암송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학원에서 항상 준비해서 아이들이 수행평가 만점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20개 정도의 가사 구절을 아이들이 이제 암송을 해서 제비뽑기를 해가지고 이제 선생님한테 이제 수행평가를 받고 있는 거거든요. 제비뽑기를 4개 뽑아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 재밌게 항상 수행평가도 대비하고 있고요.
그래서 본인이 단순히 암기하려고 하면 재미가 없는데 친구들이랑 같이 재미도 뽑아가면서 실제처럼 해보면 참 재미있게 암송하는 부분이에요. 이거는 학원에서 또 MP3도 그 구절구절마다 노래를 다 편집해서요. 아이들 수행평가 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원에서는 저희 중등부 프로그램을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지역에 위치한 학원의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 학생들 대부분 송산중학교, 대부분이 아니라 전부 다 송산중학교 진학을 하거든요. 교과서가 한 종류입니다. 그래서 아이들 내신 대비를 철저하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신도시에도 좋은 학원들이 많이 있는데 아마 내신 대비가 철저하게 저희처럼 준비해 주실 수는 없을 거예요. 왜냐면은 다양한 학교에서 학생들이 모여서 수업을 듣고 있고 또 시험 기간에는 교과서가 비슷비슷한 학생들끼리 모여서 수업을 진행하긴 하는데 굉장히 50명 이상 들어가는 대강의실에서 그렇게 이제 시험 대비를 프린트물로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저희 학원은 계속 공부하는 담임 선생님이랑 그리고 또 동일한 교과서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내신 대비만큼은 신도시에 있는 다른 어학원들이나 다른 큰 학원들에 비해서 어느 정도 강점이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내신 대비만 하는 건 아닙니다. 영어에 이제 네 가지 영역 듣고 말하고 읽고 쓰고 하고 그리고 또 저희 문법 굉장히 중요한데요. 문법까지 대비할 수 있도록 저희가 프로그램을 구성을 했습니다. 이따가 프로그램 커리큘럼을 잠깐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저희 학원이 어머님들이 저희 학원 초등부에 계속 신뢰하고 계속 오랫동안 보내주신 이유가 학원의 그 의사소통, 어머님들과 소통하고 또 아이들이랑 교육관리가 잘 되기 때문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중등부에 올라가서도 담임 선생님이 존재하고 계속, 계속 관리를 하시고요. 이제 저희가 또 카카오톡이라든지 또 카페, 블로그를 통해서 어머님들께 교육 내용이라든지 이런 성과를 항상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간단한 커리큘럼을 이렇게 뽑았는데요. 이거는 나중에 다시 한번 보시게 될 거예요. 3개월 단위로 저희가 구성을 했고요. 저희 학원의 교재는 항상 주교재와 부교재, 그리고 단어 숙어책을 이용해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저희 커리큘럼 구성은 단어 숙어, 주교재, 부교재, 그리고 시험 대비 때는 항상 시험 대비와 특강을 수업을 진행할 거예요. 먼저 단어 숙어, 이 책은 저희 학원에서 제작한 책입니다. 나중에 지금 제작한 책을 제가 가지고 와서요. 어머님들께 한 번씩 보여드릴 건데요. 저희가 이제 그 중학교과서 빈출어휘랑 필수 숙어 책이에요. 그래서 저희 학생들 매일매일 이 단어와 숙어로 테스트를 보게 될 겁니다. 보시면은 매일매일 공부했던 내용들 반복 학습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교재는 한 번 끝나면 그냥 버리고 끝나는 교재가 아니라요. 저희가 학원에서 교재가 계속 나갈 거예요. 분량이 크게 크게 두껍지가 않기 때문에 3개월에 한 권 정도로 혹은 2개월에 한 권 정도로 계속해서 교재가 반복해서 나갈 겁니다. 아이들이 공부하고 교재가 끝나면 다시 새 책을 받아서 그걸로 다시 공부를 하고 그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서 저희가 연간 과정으로 계속 반복해서 수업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주교재는 지금 보시는 두산에서 나온 교과서 평가 문제집, 그리고 1등 예감, 그리고 디딤돌에서 나온 투탑 영어 이용해서 수업을 진행할 건데요. 아이들 레벨에 따라서 조금 쓰는 교재가 다를 겁니다. 지금 현재 이제 6학년 학생들은 지금 교과서 평가 문제집으로 1학년 1학기 과정이 지금 끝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1학년 학생들은 아마 1학기에는 교과서 평가 문제집으로 공부를 하지는 않을 건데요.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레벨별로 구성을 해서 수업을 할 때 될 겁니다. 약간 그 공부를 잘한 친구들은, 성취도가 좋은 친구들은 1등 예감이라는 교재랑 이제 투탑 영어 이 교재를 같이 기본적으로 공부를 하게 될 거고요. 공부가 조금 부족한 친구들, 공부를 좀 더 잘하고 내신 대비를 확실하게 하고 싶은 친구들은 평가 문제집이랑 투탑 영어로 이렇게 해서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교재 구성인데요. 교과서 평가 문제집 같은 경우에는 100% 교과서에 나온 내용들을 그대로 문제집으로 재구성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시험 대비 확실하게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서술형 시험까지 대비할 수 있는 이런 문제집이고요. 1등 예감 같은 경우에는 문법이랑 그리고 리딩이랑 그리고 speaking 그리고 듣기 평가까지 나와 있어서 아이들이 영어의 모든 종합적인 부분들을 공부할 수 있는 종합 교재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디딤돌에서 나온 투탑 영어도 문법과 리딩 그리고 expression, 그래서 회화까지 나와 있는 이런 교재예요. 그래서 이 교재를 한 권을 통해서 읽고 쓰고 말하고 듣기 평가까지 대비할 수 있는 그런 교재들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주교재 외에도 항상 부교재를 이용해서 수업을 진행할 건데요. 보시면은 듣기평가 교재 외에도 영작 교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문법 교재도 물론 있고 영작 교재도 많이 있습니다. 저희 서술형 시험이 50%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영작을 충실히 대비해서 서술형 시험도 만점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희가 부교재를 이용해서 또 수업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 어머님들이 그러면 교재가 굉장히 많은데 어떻게 수업을 진행할 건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요. 저희가 시간표도 간단히 보여드릴 건데요. 그리고 저희가 항상 시험 기간에는 저희 시험 대비 문제집이랑요, 이 기출문제만 모아져 있는 문제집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 교재는, 이 프린트물은 2013년도 저희 그 송산중학교 실제 1학년 학생들이 봤던 실제 기출문제예요. 그래서 송산중학교에서 어떤 시험 문제가 나왔는지 이제 항상 시험 기간에는 기출문제를 풀어보면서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 다시 한번 커리큘럼이 나왔는데요. 저희가 이제 주교재는 쭉 단어와 함께 계속 공부를 하고, 부교재는 개월수 분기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 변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희가 매일매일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 그 단어 교재를 이용해서 매일매일 단어 테스트를 하고요. 그리고 또 시험 기간에는 항상 기출문제랑 모의고사를 풀어보고요. 또 어머님들 저희 학원 구경 아직 다 안 해보셨나요? 저희 학원에 굉장히 공부하기 좋은 시설입니다. 그래서 독서실도 있고 저희가 교실이 5개가 있는데 저희가 수업하는 교실은 나중에 원생들이 많아져도 3개 이상은 쓰진 않을 거예요. 나머지 2개의 교실은 항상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는 이런 공간으로 남겨둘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시험 기간에는 학원에서 공부도 하고 그리고 또 선생님한테 모르는 거 질문도 하고 그런 식으로 학원을 운영을 할 겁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레벨에 따라서 반편성이 이루어질 거예요. 지금 제가 생각하는 지금 1학년 학생들의 레벨 편성은 제가 3가지 클래스, 반을 3개 정도로 구성할 생각입니다. 지금 6학년에서 1학년 학생들 올라가는 친구들이 거의 20명 가까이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정도의 반 구성은 가능한 것 같아요. 저희가 주 3일 수업, 주 이틀 수업 이렇게 해서 수업을 진행하게 될 건데요. 여기는 3일 수업 같은 경우에는 100분 수업을 진행하게 되고요. 주 이틀 수업은 150분. 그래서 총 주당 300분 수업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 뒤쪽에 보시면 더 자세하게 시간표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월수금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4시 30분부터 6시 10분, 그리고 6시 20분부터 8시까지 여기 클래스의 학생들이 1학년 수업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화목 수업 같은 경우도 5시 50분에서, 아, 죄송합니다. 4시 50분에서 7시 20분 여기 클래스의 1학년 학생들이 수업을 듣게 될 겁니다. 보시면은 각각 교시로 나눠져 있는데요. 월수금은 총 2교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중간에 항상 테스트 시간이 있습니다. 1교시, 테스트 2교시. 저희가 1교시는 항상 주교재를 이용해서 수업을 진행할 거고요. 중간에 테스트는 아까 보신 저희 학원에서 자체 제작한 단어, 숙어 그 테스트를 보게 될 거예요. 그리고 2교시 때는 저희 스페셜 교재, 부교재, 듣기 평가라든지 문법이라든지 이런 교재를 이용해서 수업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 화목 같은 경우는 총 3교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중간중간마다 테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월수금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공부 습관이 좀 잘 돼 있는 친구들이 수업을 좀 듣기를 원하고요. 화목은 학원에서 어느 정도 관리가 필요하고 좀 테스트도 많이 보고, 좀 저희가 이제 테스트 시간을 중간중간에 넣은 게 저희 학원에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좀 남아서도 공부를 시키고 일찍 와서 또 공부도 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중간중간에 테스트도 놓고 지금 매일매일 점검할 이런 생각입니다. 뒤쪽에 있는 이 시간표들은 아마 이제 중학교 2학년, 3학년 이상을 위한 시간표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학원이기 때문에 딱 10시에 수업이 끝납니다. 저희 학원의 목표라고 하면 일단 저희 학생들 내신 대비 충실하게 해서 좋은 점수 얻는 거고, 본인이 바라는, 본인이 지망하는 고등학교 진학시키는 게 저희 학원의 중등부의 목표입니다. 이제 항상 내신 대비하고 수행평가가 있을 땐 수행평가도 항상 대비하고, 그리고 또 나중에 고등학교 진학 후에도 혼자서 공부할 수 있도록 문법까지 완성시키는 게 저희 학원의 진짜 목표입니다. 지금 고등학교를 다 내신으로 가고 있어요. 예전에는 2년 전까지만 해도 이제 평가고사를 봐서 이렇게 해서 성적대로 고등학교 진학을 했는데 지금은 내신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도 가까운 곳에 가좌고가 있고, 일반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가좌고가 있고, 신도시에도 좋은 학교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자율형 고등학교들도 근처에 좋은 학교들이 있습니다. 여기 가좌마을은 파주랑 가까워서요. 파주에는 운종고등학교라고 공립학교입니다. 공립인데 자율형 공립학교예요. 그래서 아이들 문과, 이과에 따라서 문과 학생들 같은 경우에 영어 수업 시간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이과 학생들 같은 경우에 수학 시간이 굉장히 많은 그런 이제 자율형 고등학교입니다. 학교에서 방과 후 지원도 많이 해주시고 선생님이 이렇게 직접 지도해주는 수업 프로그램도 잘 돼 있는 그런 운종고등학교가 있어요.
저희 학원은 목표가 영어학원이기 때문에 저희 학원 학생들을 특목고에 진학시키는 게 진짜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그래서 공부 잘하는 6학년 학생, 지금 이제 중학교 1학년 올라가는 학생 중에도 어느 정도 가능성이 보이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오히려 운종고등학교 진학보다 영어만 잘하면 외고라든지 국제고 가는 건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영어 내신으로만 선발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영어 내신이 좋고 아이가 어학에 재능이 있으면 국제고등학교나 외고에 진학하는 것도 충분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중학교 2학년, 3학년 내신으로 들어가기 때문에요. 학원에서 내신 관리 철저히 하고 본인이 시험 기간에 영어에 대해서만 좀 집중해서 공부를 하면 나중에 정말로 외고나 국제고도 진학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이 표는 저희 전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들이 사교육에 지출하는 그런 금액이라든지 비율에 관한 표인데요. 이제 보시면은 초등학생들은 80%가 넘는 학생들이 사교육에 참여하고 있고요. 중학생들은 대략 70%, 고등학생들은 50% 이렇게 점점 점점 비율이 떨어지는데, 사실 이 초등학생의 비율이 많은 건 아이들이 예체능 계열까지 이제 사교육을 받기 때문이고요. 중등생 정도 되면 이제 영어 수학, 고등학생 때 이렇게 떨어지는 이유는 이제 취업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든 고등학생들이 대학을 진학을 목표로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는데, 금액도 점점 점점 늘어나요. 비율은 낮아지는데 금액은 높습니다. 고등부 영어 수학 단가 비용이 대략 한 30만 원 정도? 일산 지역은 그 정도라고 듣고 있어요. 35만 원, 약간 비싼 데는 40만 원까지 하는 데도 있고요. 저희 학원에서는 일단 목표는 저희 GNB 그리고 저희 이엠이 학원에서 중등부 수업까지 마친 친구들은 고등부에 올라가서는 영어 수업을 학원을 다니지 않고 혼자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학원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지금 수능시험 EBS 연계율이 75%를 넘었다고 그러고요. 난이도가 굉장히 많이 낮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학생들이 어느 정도 공부할 수 있는 습관이 되어 있고, 그리고 방송을 보면서 본인이 이해할 수만 있다면 저희가 영어 수업은 굳이 비싼 학원을 다니면서 수업을 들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물론 저희 학원도 고등부는 존재합니다. 고등부 수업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저희 중등부에서 공부를 착실하게 한 친구들은 저희 학원에서 고등부까지 수업을 안 들었으면 좋겠어요. 네, 안 듣도록 그렇게 수업을 가르칠 겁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 영어 시작한 친구들도 있고 중학교 때부터 영어 시작한 친구들도 있는데요. 중학교 때부터 영어 시작한 친구들은 대부분 고등학교 가서도 영어를 공부를 하기는 해요. 공부 시간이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는 좀 짧았기 때문에 이제 저희 학원의 일단 궁극적인 목표는 저희 중등부 수업 착실하게 한 친구들은 고등부 올라가서도 따로 방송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통해서 한 과목 정도만 학원을 다니고 영어만큼은 혼자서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는 게 저희 학원의 목표입니다.
저희 학원의 학원의 학훈이라고 할까요? 스쿨 모토인데요. GNB 학원이랑 이엠이 학원 똑같이 했습니다. 즐겁고 재미있고 신나게 공부 잘하는 학원이에요. 저희 학원 어머님들 가끔씩 이제 저희 학원에 원기결제 하러 오시면 저희 학원이 굉장히 <laughs> 재밌고 즐겁게 수업하고 있는 걸 보실 텐데요. 중등부 학원도 마찬가지로 즐거운 분위기로 그리고 또 공부 잘하는 분위기로 이렇게 해서 수업을 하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아까 보신 것처럼 다양한 프로그램들도 아이들이 재미있고 집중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그리고 공부할 수 있는 환경도 만들어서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계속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예.